자, the idea of natural happening, 자연적 발생 또는 occurrence도 그냥 발생이지. 자연적 발생에 그런 생각은 is not as familiar as 익숙하거나 또는 받아들여지지는 않죠. 뭐만큼? 아, 미국 사람들에게. 뭐만큼? 중국과 다른 비서양 문화 사람들에게는. 다시, 자연스러운 발생이라는 생각은 미국 사람한테는 익숙하지도 않고요. 받아들일 수도 없어요. 중국이나 다른 비서양 문화의 사람들보다는. 자, 이벤트 사건은요, is not just occur or happen naturally. 사건은 발생, 아, 자연적으로 naturally 자연적으로 발생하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아요. 즉 그들은 요구를 하는데 cause 원인 또는 agent가 매개물, 매개체, 그 다음에 행위자 라는 뜻 가지고 있어. 자, that can be held responsible. 책임성을 보유하고 있는, 책임을 보유하고 있는 매개체 또는 그 행위자나 아니면 원인을 그들은 요구를 해요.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 사람들은 요구를 해요. 미국 애들은. 자, American들은요, 만족되어지지는 않아요. 말 언급에. 어떤 말 언급이냐면 occurrence. 발생에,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발생에 이러한 말 언급에 만족되어지진 않아요. Until 뭐 할 때까지는 they have determined who is responsible, who did it or who caused it to be done. 자, 여기 not until 구문 보이니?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주어가 동사하고 나서야 비로소 주어는 동사다 이렇게 한다고 그랬지? 그러면 그들이 여기 칠판 until 뒤에 거 먼저 읽을게요. 그들이 누가 책임이 있는지, 즉 누가 그것을 했는지 또는 누가 그것이 행해지도록 야기했는지 결정하고 나서야 발생이라는 말에 만족되어지는 거죠. 미국 애들은 그러니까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라는 거지.
네.
자, where there's smoke, 연기가 있는 장소에 there's fire, 불이 있습니다. 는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각각의 effect or event, 각각의 영향, 영향력 또는 사건은요, causative agent, 원인이 되어지는 매개물. 됐지? 원인이 되어지는 매개물, 행위자가 어디 가냐? 행위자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The English language, 영어는요, reflect 반영을 해요. 미국 사람들의 thinking 보이지? 미국 사람들의 생각의 특징을 반영을 해요.
And English, 영국인도 포함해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영어 안에서 어떤 사람은 cannot refer to, refer to가 말하다죠. 말할 수가 없어요. <coughs> A natural occurrence of rain without subject. Subject 주어. 주어가 없이 비의 자연적 발생을 말할 수가 없어요. 이것도 이거 봐봐. cannot without이지.
네.
그러면 미국 영어에서 미국인들은 자연의 자연 발생을 말할 수 있는데 뭐가 있어야 말할 수 있어?
주어.
주어가 있어야 말할 수가 있어요. Unlike Romance language, 로마어와 달리 앞 사실은 허락을 해요. 언급하는 것을. Is raining. 비가 오고 있네. 이러 is raining. 주어가 없죠? 자, the English speaker must invent dummy. Dummy 하면 가짜의 주어를 만들어야만 해요. To say it's raining. 이런 식으로. 자, 여기 그 it 요거 요거 땡땡 이렇게 쳐줘라. It 이 영어 안에서의 it은 아니 영어 말 안에서의 it은 채웁니다. 주어의 자리를 채워요. 일반적으로 동사의 행위자와 관련 있는 주어의 자리를 차지해요. 됐지? 그러니까 비가 오네. 어, 이거 비 오네. 비다 하면 되는데 미국 애들은 항상 뭐야? 비인칭 주어 있어야죠. It's raining 해야죠. 원인이 있어야죠. 자, 그러면 요약문.
3번.
그렇죠. 다 50개 나왔죠?